이스라엘 왕 우리가 다 외우지는 못할지라도 몇 명은 외우자고 했습니까? 세 명은 꼭 외우자고 했습니다. 자, 이스라엘을 통일한 첫 번째 왕이 누굽니까? 뭐가 아니에요. 맞죠? 사울이죠. 맞죠? <laughs> 네, 사울입니다. 첫 번째 왕 사울입니다. 사울을 이어서 두 번째 왕이 된 사람은 누굽니까? 다윗입니다. 다윗을 이어서 세 번째로 왕이 된 사람 누굽니까? 솔로몬. 우리가 요 세 사람은 다 외우자 그랬잖아요. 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복잡해지잖아요. 나누고 뭐 르호보암, 여로보암 하고 뭐 이제 계속 나오는데 우리가 최소한 요 세 명은 외우자고 했잖아요. 자, 솔로몬은 여기서 솔로몬은 다윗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다윗에서 솔로몬으로 왕권이 넘어갈 때는 크게 문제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왕자의 난은 있었습니다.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켜서 약간의 문제는 있었지만 그래도 비교적 아들한테 물려주는 거니까 크게 어렵지 않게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울에서 다윗으로 넘어갈 때는 왕조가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다윗에게로 왕권이 넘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한 사람의 이름을 더 알아야 되죠. 사울의 왕권은 원래 누구에게 넘어가는 게 맞습니까? 요나단이거든요. 요나단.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사울 다음에는 요나단이 왕이 되는 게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혜성처럼 다윗이 나타났고 사람들의 마음이 다윗에게로 확 쏠리고 심지어는 요나단까지도 네가 왕이 되는 게 하나님 뜻인 걸 내가 안다 이렇게 얘기하고 사울도 아, 다윗이 왕이 되는 게 하나님 뜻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였단 말이죠. 그런데 이게 이제 쉬운 게 아니죠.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가만히 두려고 안 하고 내가 저 녀석이 있으니까 나도 왕이 내 자리도 위협하고 내 아들 요나단의 자리까지 위협하겠구나. 그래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10년 넘게 쫓아다니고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나서 사울과 요나단이 한꺼번에 죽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죽은 게 다윗 입장에서는 물론 개인적으로는 슬프지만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은 이스라엘을 위해서는 다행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요나단이 살아 있었으면은 계속해서 요나단을 왕으로 세우려는 움직임이 있었을 가능성이 크지 않겠습니까? 물론 사람들이 다윗을 좋아했지만 그래도 사울에게 충성하고 또 요나단이 엄청 훌륭한 사람이잖아요. 요나단이 왕이 돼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요나단은 스스로 아니야, 다윗이 왕이 되는 게 하나님 뜻이 알고 있었지만 또 사람 마음이 그렇지 않잖아요. 아닙니다. 요나단 어르신이, 요나단 당신이 왕자님이 왕이 되셔야 됩니다라고 해서 계속해서 반란을 꾀하는 사람들이 있었을지도 몰라요. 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아이고 제가 끌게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서 나라가 이제 안팎으로 안정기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윗이 갑자기 신하들에게 말을 꺼내는 거죠. 그게 우리가 읽은 말씀인데요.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죠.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자, 이렇게 물었을 때 신하들은 마음이 어땠을까요?
살짝 긴장했을지도 몰라요. 사울의 집안에 누군가 남은 사람이 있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란을 꾀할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는 거거든요. 사울의 집안에 누군가 있다는 거는 혹시 다윗이 그 사람까지 찾아내서 없애려는 건 아닌가, 이런 마음을 가졌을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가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슬픈 일이 있잖아요. 세조가 단종을 끌어내리고 단종 대신에 그 단종 15살 때 왕이 됐는데 끌어내리고 세조가 임금이 되고 단종을 처음에는 죽일 생각까지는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단종을 왕으로 다시 세우려는 사육신과 같은 충신들이 계속해서 반란을 꾀하니까 아, 내 조카지만 또 어리지만 살려둬서는 안 되겠구나라고 마음을 먹고 결국은 죽이고 말잖아요. 17살 된 단종을 죽였단 말이에요. 그게 왕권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그런 비정한 정치의 속성인 거죠. 그런데 다윗이 사울 집안의 후손을 찾으려는 이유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거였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죠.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여기서 우리가 딱 기억해야 되는 단어가 뭐겠습니까? 은총입니다. 은총. 은총 하면은 히브리어로 뭡니까? 헤세드. 아, 이거 많이 했잖아요. 이거는 제가 히브리어 물어보면은 몇 개 안 되거든요. 뭐 샬롬, 헤세드 이 정도 아닌가요? 또 있나? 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자, 은총, 헤세드. 우리 이거는 기억하자고요. 우리 형제 모임 이름이 헤세드거든요. 그런 줄 모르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laughs> 형제 모임 이름이 헤세드예요. 모르셨죠? 자, 헤세드입니다. 자, 그래서 헤세드, 은총, 은혜, 신실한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이 이제 헤세드란 말이죠. 그럼 왜 다윗은 요나단 때문에 사울의 후손에게, 그러니까 요나단의 후손에게 은총을 베풀겠다고 했냐면, 요나단은 정말 자기 마음을 다해서 다윗을 위했던 사람이잖아요. 다윗 때문에 자기의 목숨을, 자기의 왕권을 위협하는 다윗인데도 네가 왕이 되는 게 맞다. 그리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요나단이 그걸 막아서 다윗을 피신시키고, 정말 요나단이 제가 성경에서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요나단이거든요. 요나단은 너무나도 진짜 거의 흠이 없는 사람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다윗의 요나단과 약속까지 한 게 있었습니다. 그게 사무엘상이거든요. 자, 우리 한번 같이 말씀을 읽어보죠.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아멘. 자, 여기서 또 우리가 은총과 비슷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나왔나요?
인자함. 이게 또 뭐겠습니까? 히브리어로? 아이고, 헤세드예요. 헤세드예요. 인자함이 또 헤세드예요. 그러니까 요나단이 다윗한테 야, 네가 나중에 왕이 될 건데 내 후손한테 헤세드를 베풀어다오 약속을 했던 거예요. 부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알았어 형. 그리고 언약을 맺은 거예요. 요나단에게 요나단의 후손 나중에라도 버리지 않고 헤세드를 베풀겠다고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다윗이 아까 9장 1절에서처럼 사울의 후손이 있느냐? 내가 헤세드를 베풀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사울의 후손이 있었습니까? 있었죠. 그 사람의 이름이 마침 요나단의 아들이었고 므비보셋이었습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은 안타깝게도 어릴 때 유모가 떨어뜨리는 바람에 두 다리를 제대로 쓰지 못하는 장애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윗이 어느 날 그 므비보셋을 이제 부릅니다. 여러분 이제 므비보셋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누가 사람이 막 말을 타고 우다다다다다 와요. 지금 몇 년째, 10년이 넘게 그냥 조용히 살고 있는데 지금 므비보셋은 조용히 살고 있어요. 지금 사울의 자기 살아있다는 게 알려질까 봐 두려워서 숨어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어느 날 오더니 다윗 임금님이 당신을 부르십니다. 자, 므비보셋의 입장에서는 여러분 좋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부르지? 이제 내가 죽나 보다. 이때까지 가만히 있다가 왜 이제 와서 날 찾지? 아, 이제 어떡하지? 뭐 하려고 그러지? 막 엄청 두려운 마음으로 다윗을 찾아갔을지도 모르겠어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그동안 지내고 있었는데 이제 죽었구나 하는 마음으로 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이 므비보셋이여 하니까 바로 엎드려서 당신의 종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쫄아가지고. 쫄았어요. 므비보셋은 그냥 다른 말 안 하고 바로 당신의 종입니다. 그 생략된 말은 목숨만 살려주십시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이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아멘. 자, 무서워하지 말라고 했다는 얘기는 뒤집어서 말하면 므비보셋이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무서워하고 있는 거예요. 막 덜덜 떨면서 네, 당신의 종입니다. 막 살려주십시오 하니까 무서워하지 마라. 다윗이 딱 얘기하고 내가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또 뭐가 나옵니까? 은총이 나옵니다. 은총이 나옵니다. 이게 히브리어로 뭡니까? 헤세드. 헤세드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내가 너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헤세드를 베풀겠다.
어떻게 베풀겠느냐? 너 할아버지 사울 왕의 땅 내가 다 도로 줄 거고 너는 이제 나랑 같이 밥 먹자. 왕궁에서 같이 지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땅도 주겠고 식사도 왕과 함께 한다. 엄청난, 왕과 함께 식사한다는 거는요, VIP 대접을 한다는 것을 넘어서 너는 내 가족이야 라는 것과 같습니다. 왕은 왕자들하고 같이 밥 먹는 거거든요. 근데 그 자리에 요나단의 아들도 끼어 있는 거예요. 물론 편하게 먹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밥은 편하게 먹어야 되는데 므비보셋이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너는 나의 최고의 손님이고 나의 가족이다라고 다윗은 헤세드를 베풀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이야기를 봤을 때 우리는 두 가지 방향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용을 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다윗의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의 입장에서 이 내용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본다면 우리가 적용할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자입니다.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자. 첫 번째입니다. 다윗이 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3절 말씀 한번 보세요. 한번 같이 읽어보죠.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아멘. 또 뭐가 나왔습니까? 은총이 또 나왔습니다. 은총이 또 나왔어요. 자, 헤세드를 베풀겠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우리가 또 봐야 될 건 뭐냐면은요, 다윗의 헤세드가 아닙니다. 그죠? 다윗의 헤세드가 아니라 누구의 헤세드입니까? 하나님의 헤세드를 베풀겠다고 다윗이 얘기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내가 요나단의 아들을 찾아서 내가 은혜를 베풀어야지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헤세드를 그에게 베풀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말하는 게, 그렇다면 다윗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내가 받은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는 뜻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 내가 하나님의 헤세드를 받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받은 헤세드를 요나단의 아들에게도 전해주고 싶다라고 말하는 거죠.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헤세드를 다윗이 받았다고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너의 아버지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헤세드를 받았어. 내가 이렇게 왕위에 오른 것도 하나님의 헤세드야. 그러니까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헤세드의 통로가 되겠다라고 다윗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좀 이제 저랑 10년 넘게 계신 분들, 제가 좋아하는 단어들도 항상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은혜의 통로란 말을 참 좋아합니다. 은혜의 통로. 우리가 은혜를 베푼다고 생각하면은 교만해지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겠다고 하면은 아주 선한 결심이 될 수 있습니다. 안동에 있는 성서병원은 원훈이 하나 있습니다. 1층에 이렇게 써 있다고 그래요. 영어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God cures, we care. 자, 이게 해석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치유하시고 우리는 섬긴다. 우리는 돌본다. 섬긴다. 치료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우리는 다만 그 치료의 통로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의료진이 내가 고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고치시는데 우리는 그 치유의 통로가 된다라고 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러면서도 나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여러분을 돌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그런 원훈이라고 그래요. 병원의 우리 교훈처럼 원훈이 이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모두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왜요? 우리가 먼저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의 헤세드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시간과 물질과 은사를 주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웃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런 말 있잖아요. 공부해서 남주냐? 이런 말 있잖아요. 선생님들이 막 그래도, 아니면 부모님들도 가끔 야, 공부해서 남주냐? 공부 좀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실 때가 있는데, 한동대학교에는 어떤 말이 있습니까? 공부해서 남주자. 공부해서 남주자. 우리 갑수 형제 소연자매가 남주고 있잖아요. <laughs> 공부해서 남주자가 모토입니다. 학교 모토에 이게 있어요. 공부해서 남주자. 이거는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마땅한 거예요. 그게 복음에 어울리는 거예요. 우리가 저렇게 살아야지라고 막 결심하고 이를 악물고보다 그게 그냥 어울리는 삶이에요. 은혜를 받은 자들에게 어울리는 삶은 공부해서 남주는 겁니다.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은혜의 통로 그 역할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게 다윗에게서 볼 수 있는 첫 번째 우리가 적용할 거라면, 두 번째로 다윗의 오늘 모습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약속을 지키는 삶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삶. 다윗은 요나단과 한 약속을 지켰습니다. 수년 전에, 10년도 넘게 전에 요나단과 했던 약속을 지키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약속 잘 지키시는 편이신가요? 잘 지키시나요? <laughs> 직장에서나 친구들 가운데서 아우, 저 사람의 말은 확실해. 저 사람은 약속을 지켜. 저 사람의 말은 믿을만해. 이런 이야기들을 듣고 계십니까? 자녀들한테 우리 아빠는 한 말은 지켜. 우리 엄마는 약속은 지켜. 이런 이야기들 듣고 있나요? 우리 자녀들은 아, 네가 한 거는 잘 지키는구나, 이런 말 듣고 있나요? 혹시 우리 형제들 아내들한테 손에 물 안 묻히고 살게 해줄게, 뭐 그런 말씀 안 하셨어요? 아니면 뭐 하늘에 별 따줄게, 뭐 혹시 이런 말씀 안 하셨어요? 못 지키셨죠? 뭐 우리 청년들, 우리 여학생들도, 청년들, 중고등부도 이제 그런 말은 아예 믿지를 마라. 그런 말은 아예 믿지를 마라. <laughs> 저요? 저요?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나요. 그런 약속을 했던 기억 자체가 없습니다. 저도 이제 앞으로 주례할 일이 이제 더 많아질 거 아니에요. 우리 동욱 형제 결혼할 때 제가 주례할 때 생각을 못 했는데 약속을 그때 보통 하잖아요. 이렇게 결혼 서약처럼 뭐 나는 당신에게 어떻게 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그걸 액자로 만들어 가지고 벽에다 걸어놓으라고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보게 내가 했던 약속, 결혼식 때 했던 약속을 계속 기억하고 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앞으로는 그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설교 준비하면서 아, 내가 약속을 안 지킨 게 최근에 있나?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잖아요. 설교를 준비하면 생각이 또 났어요. 생각이 또 누구하고 제가 약속을 안 지켰냐면 우리 찬란한 교회 이동원 목사님 계시잖아요. 우리가 돕고 있는 목사님. 제가 설 때 연락드려서 아, 설 지나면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안 갔어요. 아, 그래가지고 바로 카톡 보냈습니다. 목사님 다음 주 금요일 점심 같이 하시죠 그랬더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약속 잡았습니다. 아, 이 말은 지켜야 되겠구나 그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맹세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맹세하지 말. 이게 왜 그럴까요? 왜 맹세하지 말라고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맹세는 어떨 때 하는 겁니까? 내가 하나님한테 맹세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내 말을 뭐 해달라는 겁니까? 믿어달라는 거잖아요. 믿어달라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그러지 않으면 저 사람이 내 말을 의심한다는 뜻입니다. 맹세까지 해야 믿어주는 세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맹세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그 깊은 뜻은 맹세하지 않아도 네 말은 믿을 수 있는 진실한 사람이 되거라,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맹세가 필요 없는 사람. 야, 내가 맹세할게. 야, 내가 이 약속 안 지키면 손에 장을 지진다. 이런 말을 안 해도 내가 이렇게 할게 그러면 아, 저 사람이 한 말은 믿어도 돼. 이렇게 말을 지키고 약속을 지키는 신실한 사람이 되라는 뜻으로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죠. 진실한 말을 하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는 너무 가볍게 말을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 면에서 묘한 말이 있어요. 제가 생각해 봤거든요. 가볍게 하는 말 중에 이 말 혹시 딱 아, 맞다 이런 생각 안 하세요? 언제? 언제 한번 밥 먹어요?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아, 우리 언제 한번 밥 먹어요? 그러면 그게 당장 그게 먹겠다는 뜻입니까? 아닌 경우는 그냥 인사예요, 인사. 언제 한번 밥 먹어요? 언제가 언제가 될지를 몰라요. 언제 한번 만나요? 언제 한번 먹어요? 우리는 주로 언제 한번 밥 먹어요. 이제 안 믿는 사람들, 아, 우리 언제 한번 술 한잔 하자 이거잖아요. 근데 그게 거기서 이게 구체적으로 되려면 반대 사람이 뭐라고 그래야 되냐면 언제? 아, 이렇게 되면 돼요. 그러니까 언제 한번 밥 먹자 그러면 언제? 그리고 다이어리를 딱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언제? 딱 이렇게 해야 그게 구체적인 만남이 되는 거지. 아, 뭐 우리 언제 한번 만나요 그러면은 안 만납니다. 이 언제란 말이 묘한 말이에요. 하는 사람이 언제 한번 그러면은 막연한 말이 되는데 언제? 그러면 아주 구체적인 말이 되는 거예요.
금요 설교 때 말씀드렸지만 혹시 교회에서 기도할게요가 이렇게 가벼운 말이 돼버리지는 않는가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아, 제 기도할게요. 누군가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아, 자매 내가 기도할게. 그런데 그러고 실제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지, 그런 말 많이 하는 목사로서는 더 두려운 말이 되는 거죠. 아, 내가 기도하겠습니다라고 하면 진짜 적어놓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그 아픔을 공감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마땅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다윗처럼 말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진실하게 말을 하고 또 약속을 지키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다윗의 입장에서는 요 두 가지를 봐야 돼요. 그런데 다윗의 입장에서 아까 첫 번째 뭐였습니까? 은혜의 통로가 되자. 좋은 결심입니다. 두 번째 뭐였습니까? 약속을 지키자. 좋은 결심입니다. 좋은 적용이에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다윗의 입장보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아, 나도 다윗처럼 은혜의 통로가 돼야지, 또는 다윗처럼 약속을 지켜야 되겠다. 하나님, 제가 은혜의 통로가 되고 약속을 지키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도 좋은 적용입니다. 그러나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적용이 있습니다. 그는 뭡니까? 누구의 입장에서 봐야 된다는 겁니까? 므비보셋의 입장에서 이 이야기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므비보셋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보면 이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가 되냐면은 은혜를 받은 이야기가 됩니다. 헤세드를 받은 사람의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므비보셋이 다윗의 헤세드를 얻게 된 것은 므비보셋 때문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다. 계속해서 다윗은 뭐라고 말합니까? 누구로 말미암아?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남은 자에게 헤세드를 베풀겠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베풀겠다. 므비보셋이 왔을 때도 얘기합니다. 내가 너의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은총을 베풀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므비보셋에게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므비보셋에게 공로가 있어서도 아니었습니다. 요나단이 베풀었던 은혜 때문에, 요나단이 해주었던 일들 때문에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공로나 자격이 없는 우리들에게 헤세드를 베푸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을 심판을 십자가에서 다 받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의인이 되게 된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헤세드를 받은 자들입니다. 누구처럼요? 므비보셋처럼. 그리고 므비보셋이 앞으로 다윗의 왕의 식탁에서 밥을 먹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먹고 마시고 교제하겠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거죠. 우리는 므비보셋의 자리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탕자의 비유에서 돌아온 아들을 위해서 아버지께서 잔치를 베풀고 그 잔치에 참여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로 관계가 회복되어 잔치에 참여하는 은혜를 받은 자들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헤세드를 받은 자들입니다. 무엇보다도 구원이라는 가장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나도 이렇게 은혜를 받은 자구나. 나도 감히 아무런 한 것 없지. 내 마음 죄인이고 나는 이렇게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사람인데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푼 것처럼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구나라고 생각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므비보셋의 자리에 있으면 우리는 더 이상 이제 죄와 사망의 종이 아니라는 확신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든 나는 하나님께서 귀하다고 말씀하시는 존재임을 믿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은혜를 붙잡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다윗의 자리로 갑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그 은혜 제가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다윗이 요나단을 통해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냈듯이 우리도 그 은혜를 약속을 지킴으로써 흘려보내는 자들이 되는 거죠. 은혜는 흐를수록 더 풍성해집니다. 물이 흘러야 물이 흐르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생명이 자라나듯이 은혜가 가는 곳마다 새로운 생명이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나누고 베풀 때 그 은혜가 드러나고 더 크게 우리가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로서 이제 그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죠. 주님, 제가 므비보셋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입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다윗입니다. 이제 그 은혜를 흘려보내기를 원합니다. 내 말에 책임을 가지고 약속을 지키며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아무런 한 일 없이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은 므비보셋처럼 우리 또한 아무런 자격이 없고 공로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입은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 더 많이 기억하게 하시고 더 많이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고 귀하다 말씀해 주시니 그 은혜 가운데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고 더 나아가 그 은혜를 나눠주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말이 진실하게 하시고 약속을 지키며 책임을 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